앞선 18장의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천사들을 환대합니다. 이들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아들 이삭을 주시겠다라는 그 약속을 말한 후에 다시 소돔을 향해 떠납니다. 그리고 그 길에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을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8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분명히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와 같은 복을 주시고 아브라함을 이처럼 택하신 이유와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19절 말씀 가운데 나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이, 그들이 곧 누가 됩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되겠죠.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오늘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 또한 하나님의 의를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고 행하는 삶을 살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강대한 나라와 민족을 이루게 하시는 그 목적이 있다라고 한다면 바로 그 목적이 이것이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복, 그 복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주시는 복의 분명한 차이는 이처럼 복의 궁극적인 목적이 어디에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은 내 자신만 잘 되고 내 만족과 욕심을 채우기 위한 복이 아닙니다. 나와 내 가정만 생각하는 그런 이기적인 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서라도 무조건 쟁취하고 얻어내는 그런 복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천사들이 향했던 바로 그 땅, 소돔 땅은 비옥하고 모든 것이 풍족한 땅이었지만 결코 축복의 땅이 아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사라지고 인간의 죄악과 불의가 그 땅에 가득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20절로 21절 말씀에 이와 같은 소돔 땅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20절과 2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불의와 죄악이 가득 차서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의 울부짖음과 탄식, 절규가 하나님에게까지 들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공의로 그 땅을 심판하시고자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와 같은 하나님의 소돔 땅을 향한 심판의 계획을 알게 된 아브라함은 그것을 알고 나서 어떠한 반응과 어떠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이 말을 듣고서 이것은 나와는 무관한 일이라고 여기며 외면하고 있습니까? 자신은 이미 하나님의 복을 받았으니 그 복을 나와 내 가족만 잘 누리며 살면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죄악된 소돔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멸망의 기로에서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갑니다. 오늘 보면 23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공의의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은 간절하게 호소합니다. 하나님, 불의한 저들 때문에 그 땅에 사는 의인들이 멸망하지 않도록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간곡한 마음으로 호소하며 중재를 시작합니다. 먼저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 땅에 있는 의인들의 숫자를 몇 명으로 언급합니까? 50명으로 언급을 합니다. 학자들의 견해를 따르면 보통 당시에 한 도시의 작은 마을에 사는 사람들의 숫자를 일반적으로 100명 정도로 잡았다라고 합니다. 50명이라고 한다면 딱 절반에 해당되는 그런 숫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답하십니다. 오늘 본문 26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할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브라함은 한 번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슨 뜻입니까? 의무감이나 형식적으로 지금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끝낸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끈질기게 마치 하나님과 씨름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이 멸망과 심판이 자신에게 임한 것처럼 아브라함은 그 절박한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만약에 5명이 부족한 45명이라고 한다면 계속해서 40명, 30명, 20명, 마지막에는 몇 명까지 가고 있습니까? 10명, 10사람. 결국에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약속을 최종적으로 이렇게 맺습니다. 소돔 땅에 의인 10사람이라도 있으면 하나님께서 이들 때문에 그 땅을 멸하지 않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 그 땅의 멸망을 어떻게 해서든지 막아보려는 오늘 아브라함의 간절한 그 마음이 오늘 본문 가운데 점점 숫자를 줄여가는 그의 말 속에 잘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소돔의 운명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그 땅에 의인 10사람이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한 나라와 민족 그리고 한 공동체가 무너지지 않고 유지될 수 있는 것은 정말 그 땅에 그 민족 가운데 적은 숫자라고 할지라도 거기에 의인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는 정반대로 나라와 민족이 멸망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다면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악인들의 숫자가 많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땅의 의인의 숫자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이 보이는 미미한 숫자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행하는 의인이 거기에 있다라고 한다면 비록 현실은 그렇지 못할지라도 그 땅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소돔과 고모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은 모든 것이 풍족했습니다. 눈에 보이기에 모든 것이 더 좋았습니다. 그러나 진정 중요한 것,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인 10사람이 거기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토록 애를 쓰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했지만 역부족으로 끝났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어지는 다음 장인 창세기 19장에서 소돔과 고모라는 하나님께서 내리신 유황과 불이 그 땅에 비처럼 내려서 멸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만약 정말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앞에 간절히 엎드려 간구하고 기도하는 의인이 그 땅에 10사람이라도 있었다라고 한다면 멸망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숫자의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 적은 숫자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늘 엎드려 기도하는 의인 몇 사람이 너무나도 귀하고 너무나도 소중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이유와 목적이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처럼, 그리고 소돔 땅을 살릴 수 있는 의인 10사람과 같은 그 거룩한 사명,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향해, 불의와 죄악된 사회와 사람들을 향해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고 이와 같은 상황을, 현실을 비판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믿는 자여 어이할꼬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고, 주님, 이 땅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다시 살려 주옵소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간절히 구해야 할 것입니다. 죄악과 불의로 가득한 세상을 향한 간절한 부르짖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땅을 지켜낼 수 있는 영적인 최후의 보루가 있다면 누구일까요? 바로 그리스도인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신 분명한 이유이며 우리에게 맡기신 거룩한 사명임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그리고 소돔을 향한 아브라함의 간절한 탄식과 기도를 통해 깨달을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새벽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이 땅을 주님 회복시켜 주옵소서. 죄악과 불의가 관영한 이 땅을 고치시고 하나님의 공의가 정말 강물처럼 흐르는 이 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내 자신, 내 가족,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이 땅의 교회, 이 나라, 이 민족, 그리고 세상을 향해 우리의 마음과 눈을 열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며 세상을 축복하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간절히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불러주신 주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를 부르신 분명한 목적과 사명이 있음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의를 온전히 행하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브라함이 그러했던 것처럼 죄악과 불의가 넘치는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하는 신실한 기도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